안녕하세요, 명가남입니다. 오늘 저희 그 고객님 한 분이 새 아파트 입주를 하시는데 거기 현관에서 들어가는 복도와 그리고 거실 안에 TV 거실장 옆에 이 콘솔을 이렇게 또 하나 놓으신다고 했어요. 여기 사모님은 집안 분위기가 사실은 기존에는 상당히 어두운 것만 이렇게 하셨는데 이번에는 조금 소프트한 색깔로 좀 하고 싶다고 그래서 해농모리스테스의 콘솔 쪽 A1 시리즈를 갖다 이렇게 구매하셨습니다. 오늘 사실 이거 제품 <laughs> 설명하려는 게 아니고요. 제가 좀 요 가구 조립에 대해서 하나 좀 팁 좀 하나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현업 가구쟁이가 말씀드린 팁이니까 한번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우리가 보통요, 이렇게 놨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. 그 가구점에서 어떤 거를 구입하시든 간에 거기 오면 다 조립까지 해주니까. 근데 우리가 이사를 갈 때가 있잖아요. 어디 이사 간다라면은 이거 자체로 다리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사를 간다. 그럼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다리가 좀 흔들릴 소지가 많아요. 이사 끝난 다음에. 그래서 항상 다리를 이렇게 분리해서 따로따로 가서 거기서 한번 이렇게 이삿짐 센터에서 이렇게 조여달라고 하는 게 제일 좋은데, 만약에 그게 안 되고 직접 조립해야 된다. 또 아니면은 이삿짐 센터에서도 이런 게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냥 막 조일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요거 요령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가구 조립하는 요령. 만약에 다리가 이렇게 있죠? 그럼 이게 식탁도 다 마찬가지예요. 식탁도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조립을 하다 말았는데 하나하나를 갖다 꽉꽉 이렇게 조이고 하나를 조이고 또 요쪽에 와서 또 하나를 조이고 또 요쪽을 조이고 또 요쪽을 조이고, 그건 아니라고 봐요. 무슨 얘기냐면 여기 한번 보세요. 제가 지금 이거 조립해 놓은 거 있죠? 다 일단은 건성건성으로 다 끼워 놓는 거예요. 그리고 하나하나씩 맞춰가면서 힘의 밸런스를 맞추면서 조이시는 게 좋아요. 안 그렇고 너무 혁이와 하나만 꽉꽉 조인 상태에서 이걸 조이면은 아마 단차나 이런 게 좀 안 맞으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다리를 먼저 놓고 건성으로 일단 박아 놓으신 다음에 하나하나씩 조여가면서 맞춰가시는 게 낫다. 이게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데도 의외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. 그냥 하나만 그냥 막 확확 조이고서는 말고 또 조이고 하시다 보니까 자꾸 이 제품이 기우뚱기우뚱 하는 거예요. 자, 오늘 명심하세요. 아주 간단합니다. 식탁이 됐든 가구가 됐든 콘솔이 됐든 다리를 조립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하나하나씩 꽉꽉 조여서 하나하나 가는 게 아니고 4개를 일단은 채워 놓으신 상태에서 건성으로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조여가면서 맞추는 게 맞다. 아마 이렇게 하시면 가구 조립하는데 제가 볼 때는 단차나 이런 거 상당히 아마 그냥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간단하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